자, 이번 시간 저희 세종메디칼 살펴봅니다. 자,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근에 좀 지속적으로 살펴보게 되는 스타일인 것 같고, 특히 세종메디칼은 어제 이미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추천 혹은 이제 분석으로 드렸던 것 같은데, 어제 아무래도 이제 상한가를 기록했으니까 분석을 드렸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어제 상한가 기록하면서 이제 오늘의 흐름을 좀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덧붙여서 드렸고, 또 과거 패턴을 감안했을 때 미러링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좌변과 우변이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게 되는, 그러니까 대칭 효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자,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는 이제 제넨셀의 오미크론 변이 치료제 특허 이 부분이 있었고요. 이걸로 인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이제 대응 방법도 10분봉 기준으로 짧게 드린 바가 있는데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고요. 일단 추가적인 이슈 있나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자, 종목 세종메디칼입니다. 시가총액이 2,500억 가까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세종메디칼에 대해서는 어제도 이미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일단 이슈되는 내용만 좀 보게 되면, 현재 뭐 제넨셀 발표 효과가 오늘도 이어질까라는 그런 기대감 같이 있었던 것 같고, 뭐 당일을 기준으로 한 추가적인 이슈가 더 발발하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대응 방법 저희 간략히 한번 봅니다. 자, 원래 10분봉 기준 22평을 드린 바가 있어요. 자, 10분봉을 기준으로 해서 22평 라인이니까요. 이 라인이 되겠고, 보시는 것처럼 이 부근에서 주가가 급등락을 반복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즉슨 22평에 대한 지지 흐름이 좀 확고히 이어졌었다. 장 초반이 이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에 이제 종가, 10분봉 종가 기준으로 이탈 마감이 나오게 되면서 횡보 혹은 하락 가능성을 내비추게 되었고, 지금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이도저도 아무것도 아닌 그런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 일단 뭐 단기적인 관점, 초단타, 그러니까 뭐 scalping 이 정도 관점에서는 타이밍이 지나갔다 해서 매도를 해주시는 게 맞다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그거는 말 그대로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보시는 분들 차원에서 그렇게 드리고요. 그 외의 분들, 난 더 보겠다, 나는 좀 더 진득하니 보도록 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는 이게 약간 뭐 밀릴 가능성이 지금 좀 보이긴 해요. 하지만 뭐 결과론적으로 어느 정도 대칭 효과 나타나면 추가 반등 모멘텀은 충분히 살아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타분들은 매도를 하시는 게 맞는데, 물론 이러다 튈 수도 있죠. 어떤 이슈가 나오냐에 따라. 하지만 조금 중기 감안하신다면 홀딩을 더 이어가셔도 되겠다. 오히려 밀리는 족족 담아가셔도 좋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는 라인을 봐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원래 지지받던 182평 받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단타된 매도하시거나 비중 축소 해주시고 중장기 보실 분들만 홀딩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지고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